안녕하세요, 아리안느입니다. 드디어 마크타난의 후손 드라카니아가 나왔습니다. 오늘 연회에서 나온 모든 정보를 압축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도 검은사막 시작해서 드디어 본캐가 나왔습니다. 정말 기대가 됩니다. 빨리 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신규 클래스 드라카니아는 삼월 삼십일 사전 생성이고요. 사월 육일 업데이트로 바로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연회에서 볼 수 있었던 드라카니아에 대한 정보를 정리해보겠습니다.
클래스 드라카니아는 네, 검은용 마크타난의 후손인데요. 드라카니아는 슬레이어라고 불리는 커다란 검을 자유자재로 다 휘두르는 캐릭터고요. 어, 캐릭터 특성에 맞게 여러 유틸기를 보유하고 있지만 일단 전승에서는 정통 근접형 딜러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드라카니아는 모으기를 할 때 주변으로 이온 영역이라는 장판 같은 그 영역이 생기는데 이 범위 안에서 좀 특별한 효과가 발생을 합니다. 뭐 다른 몬스터를 끌어오거나 아니면 그 안에 있는 다른 캐릭터들의 기술 자원을 좀 뺏을 수도 있고요. 결정적으로 자신과 아군에 걸린 모든 속도 감소 디버프를 해제시킬 수 있습니다. 때문에 피브이나 피브이피에 발생하는 다양한 상황에서 이제 모으기를 쓸지 안 쓸지를 모험가 여러분들이 판단해서 전략적인 전투를 할 수 있습니다.
드라카니아는 쯔바이핸더나 플랑베르주 기반의 양손검인 슬레이어라는 주무기를 사용합니다. 사실 더 묵직하고 커다란 대검 형태도 고려했었는데 현재 워리어가 그 위치에 독보적인 캐릭터성을 지니고 있는 만큼 드라카니아만의 개성을 갖추기 위해서 조금은 다른 느낌의 무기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어, 물론 이 선택은 워리어와의 의리를 지킬 수 있는 선택이기도 했습니다. 슬레이어는 조금 특별한 부분이 있는데 바로 무기에 심장과 같은 개념이 존재한다는 점입니다. 이 심장은 shard라고 불리는 보조 무기로 이 슬레이어에 부착이 돼 있다가 순간적으로 탈착을 해서 적을 찌를 수 있는 형태입니다. 심장이라고 표현을 한 이유는 이 shard로 적을 찌르면 상대 에너지를 흡수할 수 있는데요. 이 상태에서 다시 부착을 하면 슬레이어가 그 에너지를 충전하고 드라카니아는 그 에너지를 터뜨려서 더 맹렬하게 공격을 이어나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탈부착 이야기를 해서 좀 복잡해 보일 수도 있는데 별도의 컨트롤 없이 기술을 응용해서 사용한 형태이기 때문에 어렵진 않을 것입니다. 캐릭터 디자인의 경우에는 이 갑옷에 사슬을 좀 활용해서 용의 단단함과 날카로움을 잘 표현하였고요. 전투 시의 이펙트 효과와 이 갑옷과 무기를 타고 흐르는 이 빛과 같은 표현을 통해서 용의 자손이라는 신비로운 느낌을 최대한 살리고자 노력하였습니다.
자신의 신체적인 능력과 힘을 이용해서 적을 섬멸해가는 근접 캐릭터입니다.
네, 이 기술은 이제 마크타난의 손짓이라는 기술입니다. 힘을 모아서 이온을 끌어모은 뒤에 바로 결정타를 날리는 형태의 공격입니다. 양손검에 아마 가장 어울리는 그런 기본 기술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양손검의 기술. 근데 영상 보니까 힘을 모으고 있는 동안 예, 뭔가 피해가 가고 있는 느낌이 좀 들거든요.
어, 그건 피해를 주는 건 아니고요. 저렇게 힘을 모으는 동작이 드라카니아 스스로 이온을 충전한다는 그런 컨셉의 기술입니다. 이제 이온을 모을 때 주변을 파동이 생기는데 이 범위 안에 있는 적들은 정신력이나 투지 같은 기술 자원을 뺏기게 되는 그런 겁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이 기술도 스스로 이온을 충전해서 힘을 발산하는 형태의 공격입니다. 처음 보신 그 마크타난의 손짓과 같이 이온을 충전하고 있을 때는 적의 기술 자원을 뺐지만 이 기술은 추가로 주변의 적들을 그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제 주변으로.
아, 근접캐들은 사실은 저런 기술 굉장히 좋은 게 이제 집합시켜놓고 한꺼번에 때릴 수 있으니까.
네, 맞습니다. 이 기술은 이제 적들을 주변으로 끌어오는 것뿐만 아니라 피해량도 굉장히 높은 기술이기 때문에 사냥할 때 매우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기술은 일종의 보호막에 가까운 기술이고요. 쉽게 설명하면 뭐 개인용 보호의 영역 아니면 금강주 같은, 아마 금강주가 가장 비슷한 느낌일 것 같아요. 슬레이어를 바닥에 꽂고 이온을 응축시켜서 적의 공격을 버텨낸다, 이런 컨셉의 기술이고요. 실제로 이 기술을 사용하면 일정 시간 피해 감소율이 오십 퍼센트나 상승하기 때문에 끈질기고 필사적으로 전투를 이어가는 드라카니아의 특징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기술입니다. 드라카니아는 마크타난의 심장이라는 고유 패시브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생명력이 오십 퍼센트 이하로 감소한 상태일 때 이온을 충전하는 기술을 사용하면 스스로 생명력을 회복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고요. 네, 이 기술은 이제 마크타난의 날개라는 기술인데요. 전방으로 도약해서 빠르게 한 번 더 치고 나가는 그런 기술입니다. 점프 후에 앞으로 점프를 한 번 더 하면 발동하기 때문에 굉장히 쉬운 조작으로도 이용 가능한 기술입니다.
그 용날개가 쫙 펼치면서 쫙 날아가는 스킬도 보이는 것 같고, 근데 동작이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가지 동작이 지금 보여지고 있는 거죠?
네, 같은 기술은 아니고 그 다른 이동 기술과 응용해서 연계를 한 장면이고요. 영상에서 보시는 장면은 용의 진격이란 기술과 마크타난의 날개, 그리고 마크타난의 발톱까지 이제 세 개 기술 연속으로 사용해서 먼 거리를 이동하면서 이제 공격을 하는 게 가능합니다. 기술이 아니라 전승 상태에서 이제 변경되는 점을 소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전승을 하게 되면은 입술에 머금은 피라는 그 전용 패시브 효과를 갖게 되는데요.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그 보조무기인 shard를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 일반 상태에서 드라카니아는 스스로 이온을 충전했는데 전승을 하면은 보조무기 shard를 이용해서도 이용을 충-, 이온을 충전할 수 있기 때문에 되게 그 콤보 사용해서 폭넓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네, 영상에서 보시면 처음은 이온이 없을 때 벼락불 작렬 사용하는 영상이고요. 모으기를 하지 않고 사용했을 때의 모습이고, 두 번째는 모으기를 했을 때의 모습입니다.
어, 뭐, 어.
보시다시피 이제 모으기 완료했을 때는 날개 이펙트가 이렇게 나오게 돼 있고요. 다음으로는 콤보 사용 시의 모습인데, 이온이 없을 때는 해당 기술로 콤보를 사용했을 때 날개 이펙트도 없고 데미지도 좀 약한 기술이 나가고요. 반면에 이제 이온이 충전된 상태에서 콤보 기술을 사용하게 되면은 모으기를 했을 때처럼 날개 이펙트와 함시, 함께 즉시 강력한 공격이 이제 발동이 되는 그런 형태입니다.
아.
어, 드라카니아가 이제 샤도를 찌르는 동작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 기술 이름이 섬뜩한 발톱이라는 기술입니다. 어, 다른 기술 사용 중에 언제든지 사용 가능한 기술이고, 옆에 보시면은 유아이가 새로 이렇게 보이실 텐데, 네, 용 모양 유아이가 있잖아요.
아, 네네, 차네요.
드라카니아 전용 이온 게이지입니다. 샤드로 적을 찌를 때마다 저 이온 게이지가 이제 차오르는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아. 그러니까 이온 게이지 충전은 찌르기. 예, 요거 기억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러면 shard로만 이거 찌르기.
어, 그런 건 아니고요. 이제 마크타난의 손짓이나 아니면 벼락불 작렬 같은 기술을 사용할 때도 그 모으기 동작을 하고 있으면 shard 에너지도 같이 차오르게 돼 있고요.
어.
때문에 다양하게 콤보에서 활용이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영상은 별무덤에서 사냥하는 영상인데 콤보를 보여드리려고 좀 찍어봤습니다. 드라카니아의 사냥은 이동기를 이용해서 적을 그 적 중앙으로 이동한 뒤에 적에게 강력한 공격을 퍼부어서 섬멸시키고 다음 적들을 향해 돌진하는 그런 형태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온은 채, 이온을 채우는 기술들을 중간중간 적당히 콤보로 사용해야지 마지막 콤보 기술이 결정타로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 기술의 운영, 기술의 조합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 캐릭터가 될 수 될 수 있습니다.
어.
네.
보이고요. 불도 보이고 의 언어라는 설정도 그렇고 음, 저희가 디테일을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썼으니까.
의미에 맞게 출시 이후에 여러분들이 이제 플레이하시는 모습이나 아니면 의견들을 확인하면서 드라카니아의 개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각성을 준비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여유를 두고 준비하고 싶습니다. 네, 어, 최선을 다해서 만들 거고요. 드라카니아가 여러분들이 이제 흔히 얘기하시는 드래곤 나이트, 뭐 용기사 이렇게 불리는 그런 로망이 있는 그런 클래스도 하고 클래스이기도 하고 컨셉 자체로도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은 클래스라서 열린 마음으로 개발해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피닉스, 신을 태워 죽이는 불꽃이야. 필멸자가 가지기엔 이 얼마나 분에 넘치는 힘이더냐. 나에 따라 욕심으로 얼룩진 그 불꽃을 사그러뜨리거라. 그리하면 잃어버린 용의 낙원이 재림하리라.
칼라크 이닉스.